예, 후보자님. 그 오전에 임종헌 차장 공소장 관련해서 계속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파워포인트 하나만 다음. 음, 어, 요거 한번 보시죠. 그 공소 사실 중에 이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이 아마 이제 탄핵하고 수사를 받을 것 같으니까 이와 관련된 내용을 지금 그 법원 행정처 기조실 심의관에게 예상되는 범죄와 관련된 재판연구관 검토 보고서를 요청하니, 청와대에서 요청하니 사법지원실을 통해서 자료를 취합해서 보고한 후 청와대에 제공하라라고 임종헌 처장이 지시를 했고, 이 지시를 받은 기획조정실 심의관 박땡땡이 아마 보고서를 작성해서 청와대로 간 것 같습니다. 공소장을 보면. 그, 그러니까 이제 대법관이 사법행정부, 사법행정과 앞으로 이제 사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 저는 이제 판사로 법관으로 근무하지 않아 봐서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도 법조인 출신의 한 사람으로서 이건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생겼지 않습니까?
네.
아까 말한 대로 대법원 법원행정처가 한쪽 당사자의 준비서면을 대필해 주기도 하고 청와대 그냥 음, 법무비서관실처럼 작동을 하기도 하고 혹은 박근혜 대통령 개인의 변호인처럼 작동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사설 탐정처럼 법원 행정처가 활동을 하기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요게 물론 이제 유무죄 문제는 남아 있지만 어쨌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대한민국의 최고로 정직하고 대한민국의 최고로 엘리트로 구성된 법원, 특히 이 법원 행정처가 정신이 무뎌지고 썩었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후보자께서 자 이제 대법관이 되시면 법원의 책임 있는 주체, 주체 중에 한 명이 되시는 겁니다. 해결 방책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점에 대해서 뭔가 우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이 문제를 이렇게 엄정하게 단죄를 하고 과거와 단절을 하고 이런 방향으로 가고 이런 어떤 미래 이런 교육을 시키고 뭔가를 해야겠다. 이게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그 얘기를 저는 들어보고 싶습니다. 한번 말씀을 해보시죠.
어쨌든 저희들 국민들뿐만 아니라 우리 법관들 스스로도 참담하게 만들었던 이런 일련의 사태에 에, 엄밀한 사실관계에 기초해서 누군가가 엄격하게 책임을 지는 모습 같은 것들이 보여짐으로 해서 미래에 우리가 교훈을 삼아야 된다는 뭐 원론적인 이외에도 어, 곰곰 생각해보면 결국은 어, 저희 동료들 중에서 뭔가 사법행정에 헌신적인 사람들이 가가지고 헌신적으로 일을 하면 되겠다라는 이것만으로는 잘 안 된다. 결국은 에, 뭔가 견제하고 견제받는 구조를 만들지 않고서는 사법행정이라는 영역이 존재한다 한다면 사법행정을 일정 정도 어느 우리 판사님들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사, 그분들의 의사결정과 그들의 집행결정을 수시로 통...
그러니까 말을 끊어서 죄송합니다.
네,
제일 제가 놀라웠던 대목은 이런 겁니다. 어, 전 초임검사 시절에 이제 이건 뭐 제 자랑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윗분이 어떤 지시를 하는데 이게 부당하다 싶으면 나 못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버텼습니다. 근데 모르겠습니다. 법원 행정처 내부에서도 버티는 누군가는 있었을 수도 있겠죠. 대체로 근데 이게 이 많은 공소사실에 적시가 될 정도라면 저는 법원 내부의 분위기가 전혀 그렇지 않다고 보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사법권 독립, 청와대의 독립, 청와대로부터 권력으로부터 독립, 결국은 법관 개개인의 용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법관 한 명 한 명이 용기가 없고 오로지 출세를 하기 위해서 윗분들의 지시에 맹종하는 이런 모습을 언제까지 우리가 봐야 될 것인지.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지금 어, 후보자께서 이제 헌법재판소 파견 근무 오래 하셨다고 그러셨죠.
네.
대법원하고 헌재하고 지금 이제 속된 말로 끝발싸움, 기싸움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양심적 병역 거부 관련해서 헌재가 한정위헌 결정을 하면서 언제까지 이제 법 개정하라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대법원이 기습적으로 지금 무죄 판결을 내려버렸습니다. 근데 헌재의 그 한정위헌 결정 중에 보면 이 양, 병역 거부자를 형사처벌하는 것은 합헌이다. 합헌위헌 사 대 사 이렇게 나와서 결국 위헌 결정이 안 나왔습니다. 합헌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헌재에서 이 처벌 조항에 대해서 합헌 결정이 났는데 대법원은 교묘하게 구성요건을 가지고 이 고의 부분을 가지고 치고 들어와서 결국은 이게 양심적 병역, 병역 거부는 무죄다라고 해서 이 헌재 결정을 무력화시켜 버렸습니다. 근데 저 임종헌 처장에 대한 공소장에 봐도 헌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파견 법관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또 헌재의 어떤 결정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청와대의 법원행정처에서 문건을 작성해서 헌재를 이런 방식으로 좀, 좀 위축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보고서를 보내기도 하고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원이 그렇게 정치적이 되면서 또 헌재와는 기싸움을 하면서 하, 통해서 자신들의 어떤 영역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음, 저희가 밖에서 이제 법관들을 보면 학교 다닐 때 공부 일 등 했던 사람들이고 굉장히 순수하고 성실했던 사람들이고 사법연수원 다닐 때도 정말 성실해 하시는 분들이 이제 법관으로 가서 최고 법관까지 올라가시는데 이게 이렇게 용기가 없고 이렇게 썩은 조직으로 변질이 됐을까라는 것이 본 청문위원이 가지고 있는 최근의 시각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시간이 다 됐으니까 답변 좀 해보시죠.
일단 감사합니다. 그 지적에 담고 있는 정말 딱, 따끔한 질책 저 겸허하게 받아들이고요. 다만 몇 가지만 그래도 좀 어, 저라보다도 동료 법관들의 생각을 제가 있는 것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사법행정을 저는 담당해 보지는 않았지만 사법행정을 담당하는 심의관들과 선후배들 사이에서는 아마 재판할 때와는 달리 에, 우리 위원님이 우려하는 그런 상황은 뭐 용기 없다랄지 그런 부분 좀 있었던 것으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선에서 재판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그와 달리 위원님들께서 지금 걱정하는 것처럼 아무런 자기 재판에 대한 소신과 용기가 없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라는 게 제가 일단 그 부분은 어느 정도인지 모르지만 말씀드리고 싶고요. 대법원과 헌재의 갈등과 관련돼서는 위원님 말씀하는 그런 갈등의 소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의 반응이 최근에 드러나는 거 보면은 굉장히 참 부끄러운 부분이 맞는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래도 헌재하고 대법원이 한 삼십 년 동안 계속 어, 서로 고민하면서 하지만 갈등의 요소가 굉장히 처음 제가 이천이 년도에 재판소에 근무할 때보다도 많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갈등을 지혜롭게 국민들 불편하지 않게 각자의 영역을 그런 찾아나가는 과정에 있다라는 생각을 전체적으로 하니까 그렇게 갖고 있다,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김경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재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